네, 오늘 아침 출근길에는 우산을 준비하셔야겠습니다. 곳곳에 비가 조금 내리겠는데요. 이 비는 오늘 낮까지 한두 차례 이어질 것으로 보이니까요. 휴대가 간편한 접이식 우산이 좋겠습니다. 한편 강원도 영동과 경북 동해안에는 비나 눈이 이어지겠습니다. 내일까지 강원 산간에 최고 이십 센티미터, 강원 동해안에는 최고 십 센티미터의 적설이 예상됩니다. 대설특보가 내려질 가능성도 높은 만큼 철저히 대비하셔야겠습니다. 구름 모습입니다. 전국이 흐린 하늘을 보이고 있고요. 곳곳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고요. 동해안 지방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서 동풍이 불어오면서 구름대가 발달하겠습니다. 오늘 전국에 낮까지 비 오는 곳이 있겠고요. 강원도 영동과 경북 동해안은 비나 눈이 오겠습니다. 또 동해안에는 낮부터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요. 파도가 방파제를 넘어 들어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밤부터는 남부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낮 기온은 어제보다 낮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서울과 대전 팔 도, 부산과 제주 십 도로 예상됩니다. 물결은 동해상에서 오후부터 점차 높게 일겠고요. 바람도 강해지면서 풍랑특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밖의 해상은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토요일인 내일은 전국에 구름이 많겠습니다. 강원도 영동과 경북 동해안에는 눈이나 비가 오겠는데요. 낮 동안에는 소강 상태에 들기도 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